안녕하십니까, 혁파이더맨 TV 혁파이더맨입니다. 오늘은 형하고 아빠하고 저와 함께 보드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1, 2차전 합계 티켓 투 라이드 3대 2대 1, 토끼 경주 3대 2대 1 결과가 똑같이 나왔습니다. 현재 6대 4대 2로 뽀로로 자이언츠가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직 여러분 5경기가 남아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슬리핑 퀸즈 두 판을 하기로 했는데요. 첫 번째 판은 이윤혁 선수가 1등 했고요. 이종철 선수 2등, 안재호 선수 3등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. 은혁이부터 시작. 네, 66 냈고요. 두 장을 가져갔습니다.
다 보이네.
오, 바로 터틀킹이 나왔습니다. 여왕을 한 명 깨웠고요. 이윤혁 선수 한 장을 가져갔네요.
또 한 명을 깨우겠습니다.
오, 또 킹이 나와서 한 명을 깨웠습니다.
아. <laughs>
계속 계속 5점밖에 안 나왔습니다. 저는 88을 내도록. 88.
한 마리만 가져가 주세요.
자, 88 하죠. 네.
드리블.
드리블.
아, 또 드립에 드립을 쳤다.
<laughs>
1 더하기 3 더하기 2는 뭘까요?
6입니다.
6입니다. 저는 3 더하기 7은 10 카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3장을 새롭게 가져가는데요.
방금 뽑은 4장 중에 3장이 아이템인가?
우! 아이템, 저도 3장 중에 2장이 아이템이었습니다. 한 번 더 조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15점을 얻었습니다. 한 방에.
얘기 뺏는 거 있어요? 아니요, 뺏는 거 있어요.
뺏어올 때다. 분발해야겠죠?
난 킹을 내겠어. 오예, 20점.
짜란.
뭐야. 나는 용이 있지.
걸그룹 있지. 혁파아빠 유리한 상황 계속 보시죠.
저는 2 더하기 6은 8을 내겠습니다. 3장을 가져가죠.
분명히 한번
벌써 4장이야.
2 더하기 3 더하기 4.
9. 제거.
그러나 저는 자지 않습니다.
어?
저는 잠을 깨우는 마법공이 을 내겠습니다. 그러면 15가 어느 걸까요?
15가
짠! 아, 5가 모자랍니다, 여러분. 안타깝습니다.
한 마리가 어디 갔어요?
여러분, 한 마리가 사라졌습니다. 20점짜리를 은혁이가 재워버렸어요. 자, 뭘 춤을 추고 왜 이럽니까? 이거 무슨 노래야? 이거 무슨 노래인가요? 그거 뭔가요? 피자 배달인가요? <laughs> 뭔가요?
<laughs>
걱정 안 돼. 자, 빨리 한번 뽑아봐.
맞아.
그래.
40.
그래봐야 40점이라고.
어?
Yes! 내가 이겼다.